오늘은 어제 페스티벌에서 노숙자분들을 위해서 참가자들이 패킹해준 스낵팩을 저희가 나눠주려고 아오테아 광장에 모여서 각자 몇 팩씩 나눠드리러 가려고 합니다. Connect 멤버들과 같이 하고요. 또 Facebook 저희가 광고를 올렸는데 그걸 보시고 또 연락 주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분들과 함께 나눠드리러 갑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어, 아이스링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겨울이에요, 뉴질랜드는. 음. 하, 여기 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함께할 자원봉사.
바로 오면 보일 거야.
어, 같이 만드셨나요 어제?
아니.
이렇게 생겼어. 아, 아 지나가 떨어뜨려 <laughs> 떨어뜨려서.
뭐야, 이게 뭐야? 메시지도 보내, 보여줘봐.
아 메시지 지난 메시지 보여.
메시지 꺼내서. 메시지도 적었거든, 사람들이.
아, 진짜.
어.
In this cold winter, I hope this food can be a source of strength for you.
아, 영어
We hope for your happiness and are praying, so please don't give up. God bless you.
아
어, 내가 오면서 생각한 게 어떤 단체에서 배급하고 있어?
지금 하고 있어요.
괜찮아.
하는 거 아니야?
여기 그냥 한번 왔다 갔다.
도서관 앞에서
우리가 나눠주기가 너무 힘들 것 같은데. 그냥 거기로 join을 해야 되나? 생각을 했어.
그건 이제 easy way out.
있다면. 그치. 하고 그러면 fridge에 넣어놓을까?
하고 그 다음에 어? Fridge?
아, 어.
남으면
Last option.
Last option. 아, 오늘 최대한 한 우리가 두세 시간을 그럼 누우면서 다니겠다.
발로 해야지.
이 각오로 오신 거군요.
아 그러면 오프라인 팀장인데 그 정도는 해야죠.
<laughs> 이렇게 갑니다. 아, 두 명 더 와요. 왜 이렇게 커?
이거 진짜 무거워. 잠깐만.
우리 이거 나눠주러 가요. 칠십 개 나눠줘야 돼요. 찢어줘.
재밌겠다. 안에 들어가.
아니, 할 수 있어요. 화이팅!
Crackers? I'm not sure if you like them, but
Yeah, yeah. Thank you.
주무시니까 코 골면서 주무시네요. 코 골면서 주무시. It's like juice of bananas. 어, 너무 못해.
아니야, 진짜 잘하네.
잘하고 있어. 근데 I just feel um I don't want to offend anyone, just in case they feel inferior or something. 진아 할 수 있어. Hi sir, we're just giving around around snack packs. Did you want one? Yeah, just it's not much, but there's like a little note we wrote inside. God bless. 저쪽에 계신 주무시는 거예요?
Would you like one?
어,
It's not much, but here you are. <laughs> Have a good night.
You too.
Have a
Connect, connect.
네, Reconnect.
Sharing the burden. 여긴 지금 비를 안 맞으려고. 어제 못 나눠준 걸 저희가 나눠주러 갑니다. 출발!
아, 마.
저희가 노숙자분들한테 드리는 것도 있는데 그분들이 저희들한테 초콜릿도 나눠주시고 진짜 <laughs> 너무 너무 감사하게
와우. 아주 기분이 너무 up됐습니다.
마지막 스낵팩이에요. 이거를 저기 앞에 계신 분이 있어요. 전달하러 갑니다. 여러분, 많이들 참여해주셔서 감사해요. 오케이, God bless you. 야.
저희가 이제 다 나눠드렸고요. 근데 하필 또 부족해가지고 몇 분들은 못 받으셨어요.
웃음이 예쁜 아저씨를 만났어요. 그리고 어떤 분은 자기는 필요 없다고 저 옆에 분 여자분 갖다 주라고 그러고 또 초콜릿도 받았잖아요.
네, 전 초콜릿을 받았어요.
아름다운 모습을 많이 봤답니다. 세상은 아직 따뜻해요. 우리 마무리 인사로 한번. Connect, Connect.
Reconnect!
What are we doing right now?
신아 기다리고 있어요.
뭘 기다리고 있죠?
화장실 들어갔어요.
아.
안 나오는데?
아, 간지러워.